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멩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난 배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살아있다.
나? 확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누가 또 화난 거지?
프로토스의 장수 엮였다.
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배신자가 나한테 이 총 팔아버릴까?
나 이제 확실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나? 확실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알아서 하라고. 느낌이 안 좋아. 아, 정말 피곤하고. 난 배신자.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시키면 해야지. 느낌이 나한테 불만 있나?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팔아버릴까? 뭐?
함께라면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와라, 벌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일어나라, 원시벌레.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글래빅이 함께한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황제 폐하가
대지 파괴부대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오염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좋아, 시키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이제 배쇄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황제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계속하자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황제 폐하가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을 말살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정을 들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이 전쟁에 인간의 자리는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메비우스의 열차가 달아난다.
나의
반드시 추격하여 없애리라.
배쇄진.
기억해두어라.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누구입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사방에 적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라, 다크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함께 얌전히 있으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이 어떤 테란 병력도 흉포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미간의 계획이 궁금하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살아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상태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상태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오늘 상대는 네, 명령대로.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수리하러 잠시 물러나야겠다. 부스스를 써서 혼종을 제거하라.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돼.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이제 좀 살겠군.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탈하거나 서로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있어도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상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함께 싸운다. 깃발을 휘날리며.
난 살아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원시적의 힘을 보아라.